안녕하십니까. 지표로 보는 시장 해설의 권혁태입니다. 요즘 시장이 거의 변곡점에 와 가고 있는 것 같아서 네, 요즘 돌아가는 지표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지난주에 주요 지표들이 발표가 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영상에서는 소매 판매라는 지표를 중심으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어차피 미국 시장이 내수 시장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는 다들 아시는 거고요. 지금 침체니 뭐니 하는 것들이 다 소매 판매 지표가 괜찮으면 침체가 일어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또 소매 판매라는 게 결국 소비자 실질임금이라든지 전체 시장의 공급자 중심으로 돌아가는 지금 문제라고 하는 공급 사이드 쪽 그런 쪽들 또 다 소매 판매가 괜찮으면 물건이 팔리는데 뭐 굳이 생산을 안 할 이유는 없는 거니까요. 지난주 간단하게 보고요. 그리고 소매 판매 지표로 좀 말씀드리고 오늘은 좀 종목도 추천해 드릴까 합니다. 공장 주문인데요. 지난주에 보시면 계속 공장 주문이 줄어든 적이 없습니다. 이게 뭐냐, 계속 기업들 쪽 공급 사이드에서는 이제 좀 문제가 있지만 최선을 다해서 공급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이런 상황이 나타나게 돼. 좀 과잉으로 되었다가 지난달 대비 과잉이었으면 이번 달에는 좀 마이너스가 되고 그런 지표들이 나타날 테지만 좀 문제가 있다 보니까 계속 있는 대로 다 없는 대로 끌어모아서 공장을 돌리는 거죠. 주문도 그만큼 들어온다는 거고. 그리고 소매 판매 쪽으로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 소비 사이드에서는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네, 다음으로 신차 판매가 있는데 신차 판매도 트럭 중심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건 뭐 여기는 코로나 때니까 말할 필요도 없고 여기는 이제 체크 놓는 거죠. 빼고서 보면 옆으로 가다가 이 부분도 다 데이터상으로는 사실 없애버리고 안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런 저점에 와서 금리도 오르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점점 상승해가는 이런 형식으로 보는 게 맞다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다음 보시면 실업률인데, 실업률은 뭐 다 아는 거죠. 미국 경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은퇴한 분들도 많아서 이런 것들은 쉽게 꺾이지는 않을 걸로 뭐 다들 알고 있는 얘기죠. 그리고 중요한 게 경기 모형이라든가 어떤 모델상 이런 consumer credit, 그러니까 금융기관에서 소비자들한테 그냥 할부금, 대출금, 집 이런 것들 다 그냥 대출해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점점 줄고 있죠. 그죠? 이런 것들은 경기 금융시장이 상승하기 전에 가끔씩 아주 초창기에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가처분 소득이 늘어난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지금은 당장 이제 금리가 올라가고 은행이라든가 월세라든가 이런 것들이 올라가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줄여서라도 하는 뭐 그런 형식으로 보셔야겠지만, 어찌되었든 금리가 올라가고 부동산 시장이 또 잡히고 기업들 뭐 인플레가 좀 잡히면 지금 당장 뭐 미국의 갤런당 그렇게 비싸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쪽이 잡히고 나면 이런 것들은 오히려 더 훨씬 더 가계의 가처분 소득을 늘려주는 구조로 돌아간다는 얘기죠. 결국 공장 주문이라든가 미국 가계 쪽 소비나 이런 쪽은 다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서비스 피엠아이도 보시면 다 괜찮습니다. 침체 수준으로 하락을 안 하고 있죠. 그만큼 실물 경제가 서서히 전체적으로는 살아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그 이전에랑 거의 비슷한 구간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천십칠 년부터 해서 쭉 약 오, 육 년간 구인자 수도 결국 뭐 노동시장이 빡빡하다는 얘기니까 소비 사이드에서는 결국 이제 결론적으로 아무것도 걱정할 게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소매 판매 중심으로 보면 이제 몇 주 전 자료지만 말씀드리면 이런 경기 지표상에서 추세선을 걷는다는 게 좀 웃기는 얘기이기는 한데, 금리를 제로에서 극단적으로 지금 뭐 이번 달 말 이십육 일, 이십칠 일 에프오엠씨가 열리고 나면 고점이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역사적으로 이렇게 급박하게 올린 경우는 잘 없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런 상황이 나타나는 거죠. 코로나로 인해서 돈은 엄청 풀고 그 풀린 돈이 소비에서 실물 경제에서 돌아가는 희한한 구조죠. 옛날 같았으면 은행들이라든가 이쪽으로 많이 흘러갔을 텐데 가계의 은행 구좌에 직접 꽂아버리니까 이런 게 이제 나타나는 거죠. 많이 쓰게 되는 거고, 식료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자, 그러면 그런 쪽으로 흘러간 돈이 쓰여서 소비가 발생하는 거죠. 그게 이제 소매 판매라는 지표로 나타나는 거니까 이건 뭐 기술적 분석에 쓰이는 추세선하고는 전혀 다른 겁니다. 이건 이제 그냥 중심선을 잡아서 계절적 조정이라든가 이런 건 다 필요 없고 한번 그어보는 거죠. 중심선을 최대한 맞춰서 이렇게 가면 이 부분은 이천이십삼 년 대충 일, 사분기가 될 겁니다. 여기서 실제로 이렇게 실물경제가 코로나가 없었으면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해왔을 거다라는 가정하에 보면 내년 일, 사분기가 중요한 게 요 구간에서 잠재성장률하고 어떤 뭐 인플레이션 모두 다 합한 걸 해도 요 구간이 적정금리를 넘어버리면 이 뒤에는 기업들이 힘들어지는 구간이 오겠죠, 당연히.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 침체가 나타나든지 발생하든지 할 텐데 그 이전에는 이만큼의 어떤 소매 판매라는 갭이 있기 때문에 침체는 뭐 일어난다는 건 어불성설이죠. 이게 그리고 물론 이제 절대값으로 보면 또 조금 틀리겠지만 이건 그냥 이 분기 연속 나타나는 어떤 데이타 착시 같은 겁니다. 이건 뭐 이렇게 나타나니까 지난주에 나타났던 피엠아이 지표들도 다 당연히 이런 식으로 침체가 올 게 예상이 되는데 주문을 할 사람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어, 피엠아이라는 거는 또 구매부 쪽에서 하는 거고 아까 저런 공장 주문은 또 다른 거죠. 그러니까 어, 금융시장 참여하시는 분들이야 이 구간에서 침체가 올 거다. 그래서 일단 재고를 줄여야 된다. 그렇게 뭐 판단하실 수도 있겠지만 금융시장 참가자들은 어, 불황이 이 분기 연속 이어지네, 마이너스 성장이네, 그럼 침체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죠. 중요한 거는 결국 결정이 나는 건 이 시점이라는 거고, 지금 주가는 너무 이렇게 좀 저평가된 구간에 들어와 있다고 대부분 이제 전문가들도 다들 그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도 그 중에 하나고요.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서 보는 이런 추세선보다는 이렇게 이제 갔었던 거죠. 근데 소매 판매가 살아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이 얘기는 이, 이 각도가 이 각도가 조금 이렇게 갈 거라는 거죠. 이렇게 이 각도로. 그러면 연준 입장에서 보면 요 정도의 시간을 더 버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요 구간에 정도 시간을 더 벌어지겠죠. 이 구간이 더 좋아질수록 이 갭은 더 넓어지고 연준 입장에서는 더 훨씬 유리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경기가 침체가 오거나 하황이 다 여기서 이제 자금 효과가 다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연준은 다시 금리를 내리면 됩니다. 그러면 시장이 원래는 이번 초 말, 이번, 아, 올해 말 정도 되면 이제 다 복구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뒤로 갈수록 연준 입장에서는 소매 판매가 버텨주는 한 훨씬 더 유리해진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굳이 저점을 찾을 필요 없이 그냥 시간 싸움에서 이기는 구조가 성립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뭐 물론 사고 팔고 하시고 매매를 정하는 거는 이제 뭐 바이어들의 그 사시는 분들의 정할 문제고 권리고 그런데 지표로만 보면 지금은 굳이 이제 주식시장을 멀리할 필요는 없다. 그게 이번 주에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는 뭐, 뭐 영상 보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저는 뭐 개별 주식 같은 건 절대 손도 안 대는 쪽이고요. 장기 투자니 뭐 이런 것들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장기 투자해서 당장 다음 달이나 연금 받으셔야 되는 그런 상품들 제 뭐 영상 올린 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손해가 무지막지합니다. 결국 안정된 노후 소득을 만든다는 얘기가 안정된 노후 소득을 만들자. 딱 열 단어, 열멀 음절 열 개짜리 아닙니까? 그러나 이게 거의 불확실하고 전문가들도 모릅니다. 딱 세 달 동안 이렇게 뭐 손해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채권형에서 나버리면 뭐 누가 그걸 알겠습니까? 아무튼 그래서 실제로는 저는 이제 뭐 다들 지수만 하는 거고요. 지수는 어쨌거나 시간 싸움에서만 이기면 유리한 구조를 찾아내면 되는 거고, 그거는 경기 모형이나 지표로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그러면 저기 말씀드린 대로 케이알이 은행 지수죠. 은행 지수와 배당 많이 늘릴 거라고 하지 않습니까? 에스오엑스엑스 반도체 지수, 침체도 아닌데 단순히 매출이 조금 줄은 걸 가지고 지수 전체적인 산업 분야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걸 뭐 굳이 미리미리 집어 던지고 어차피 보유량이 비슷하게 늘려가는 기관 투자가 입장에서는 크게 상관이 없지만 개별 개인 투자자들은 좀 지금은 공격적으로 나서도 된다고 판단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